얄리의
BlockChain INFO. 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의 상승 움직임이 지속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흡성 대법으로 알트코인의 경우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그래도 비트코인의 이런 상승 움직임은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가져다 줄 거라 기대합니다. 솔라나의 상승 지켜보고 계신가요? 솔라나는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 내 존재하는 암호화폐이며 플랫폼 코인으로 동작하는 주요 코인 중 빠른 속도로 성장세와 규모 확장을 거듭하고 있죠. 최근 솔라나의 상승세에 솔라나 관련 밈코인들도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봉크, 마이로 등을 얘기할 수 있으며 한 달 동안 약 천 퍼센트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었죠. 참고로 몇 주 전에 솔라나의 대표 DEX인 주피터DEX 일 일 거래량이 유니스왑을 추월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살펴보려는 SMOG 밈코인도 주목해보시면 좋습니다. SMOG 프로젝트는 이십사 년 용의 해를 맞아 만들어진 밈코인이죠. 기본적인 배경은 주인공 스모그가 밈코인 세계를 평정하기 위해 자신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자들을 모으고 이들에게 합당한 보상을 베풀고자 하죠. 이 SMOG 토큰은 기본적으로 솔라나를 기반으로 합니다. 타 밈코인들과 큰 차이점은 시작점이 presale이 아닌 fair launch라는 점이죠. 이 fair launch는 브이씨, 개인 투자자 구분짓지 않고 참여자들에게 공평하게 코인을 분배한다는 데에 주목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니스왑, 스시스왑, 연파이낸스 등이 fair launch로 출시했죠. 암튼 스모그는 presale을 건너뛰고 fair launch를 통해 토큰 공개함과 동시에 주피터DEX, 버드아이에 상장했죠. 그들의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런 행보는 블록체인 전문 매체인 블록체인 투데이, 블록미디어 등에서 다뤄지며 대중의 인지도를 빠르게 높여가고 있습니다. 특히 스모그에서는 그들의 인지도를 넓혀가기 위해 다양한 airdrop 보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SMOG 토큰 보유자들은 airdrop 포인트를 받게 되며 진리에서 다양한 퀘스트 수행 시 추가 airdrop 포인트를 제공받게 되죠. 참고로 해당 퀘스트들은 소셜미디어를 기반으로 수행하는 것들이 많기에 자연스레 글로벌 홍보 효과도 갖게 됩니다. 이미 수차례에 걸쳐 진행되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airdrop quest가 제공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초반 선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로드맵을 살펴보면 진리 퀘스트의 진심인 자들을 대상으로 Royal Chosen 만 명, Chosen Warriors 십만 명을 모집하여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예정이며 staking 및 소각을 통해 장기적으로 가치 상승을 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런 노력들 때문일까요? 이월 칠일 시가총액 이백만 달러로 시작한 SMOG 프로젝트는 현재 육천육백만 달러를 달성하였죠. 참고로 덱스툴스, 덱스스크리너, 버드아이에서 trending에 등극하였습니다.
이런 많은 관심 덕에 스모그의 트위터, 텔레그램 등의 커뮤니티를 살펴보면 이미 큰 규모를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여줄 퍼포먼스 매우 기대됩니다. 현재 이 SMOG 토큰은 주피터덱스나 버드아이에서 메타마스크, 팬텀 등과 같은 호환 지갑을 통해 손쉽게 구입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는 것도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DEX 구입 가격 대비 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이죠. 현재 이더리움이나 유에스테더를 사용해 구입 가능하며 staking이 지원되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죠. 참고로 staking 에이피와이는 사십이 퍼센트로 lockup 기간은 구십 일입니다. 물론 DEX에서 교환한 SMOG 이알씨 이십 토큰도 공식 홈페이지에서의 지갑 연동을 통해 staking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도 홈페이지에서 구입 진행해 보았어요. 가장 먼저 지갑을 이렇게 연동시켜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으로 구입을 진행을 해볼게요. 본인이 원하는 수량을 입력하면 다음과 같이 교환받을 SMOG 토큰 수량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구매 및 staking을 클릭 후 transaction을 허용하면 구매 및 자동 staking이 진행됩니다. 참 쉽죠? 오늘 살펴본 SMOG 밈 프로젝트, 솔라나의 상승과 함께 다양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스모그도 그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tokenomics를 살펴보면 전체 물량 십사억 개 중 마케팅의 오십 퍼센트, airdrop 보상의 삼십오 퍼센트가 설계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그들의 인지도를 마케팅을 통해 넓히고 홀더들을 위해 사용한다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매력적인 SMOG 밈 프로젝트, 아직 프로젝트가 시작 초반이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죠? 이상으로 블록체인 인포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BlockChain INFO.